안녕하세요. 정치 홍길동입니다. 자, 이번 국회 말들이 참 많습니다. 자, 막판까지 전쟁만 벌였죠. 민생법안 불발시키고 상임위 독식하고 장관 판검사 탄핵 신기록에 4년 동안 1조 원 쓰고 이룩한 성과가 없습니다. 놀랍죠? 결국 21대 국회가 역대 최악의 모습으로 막을 내리고 말았습니다. 자, 21대 국회의 마지막 본회의가 열렸던 어제 여야가 처리한 법안은 고작 6개뿐이었습니다. 그나마 재의결을 실시한 채상병 특검법은 가결 기준 출석원 3분의 2 이상 찬성을 넘지 못했기 때문에 당연히 폐기가 됐죠. 여야 합의 없이 민주당이 강행 처리한 전세사기 특별법, 민주유공자법, 세월호 피해 구제법 등도 윤석열 대통령의 거부권 행사로 아마도 폐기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21대 국회는 이렇듯 아무런 유종의 미를 거두지 못하고 막판까지 정쟁만 벌이고 손만 빤 거죠. 빈손으로 문을 닫고 말았습니다. 자, 민주당이 채상병 특검법을 억지로 밀어붙이자, 자, 국민의힘이 이를 막기 위해 사실상 소모된 힘이 상당히 큽니다. 상임위 가동을 보이콧하면서 유탄을 막고 불발된 민생법안이 정말 수두룩합니다. 예를 들어서 핵연료 저장시설 건립을 위한 고준위 방사성 특별법, 반도체 투자액 세공제 꼭 필요한데 2030년까지 연장하는 K칩스법, 자, 육아휴직 기간을 기존 2년에서 3년으로 연장하는 모성보호 3법, 양육 의무를 다하지 않는 친부모의 상속권을 제한하는 구하라법, 인공지능 산업 육성에 필요한 정부 조직을 신설하고 연구개발을 지원하는 AI 기본법, 대형마트 영업시간 제한을 완화하는 유통산업 발전법, 재판지연 문제를 해소하기 위한 법관 증원법, 온라인에서 활동하는 변호사에 대한 과도한 규제를 해소하는 로톡법 등이 있습니다. 자, 이런 법안들은 이미 여야가 합의했거나 이견이 있더라도 조정이 가능한 범위였기에 의지만 있었더라면 충분히 이번에 통과시킬 수 있었어요. 하지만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이 법안들은 21대 국회 종료와 함께 일괄 폐기되며 22대 국회에서 처음부터 처리 절차를 다시 밟아야 합니다. 국회를 통과하는데 아무리 빨라도 수개월은 걸리기 때문에 그만큼 사회적 비용이 증가할 뿐 아니라 전국에 중대한 변화라도 발생하면 계약 없이 발이 묶일 수도 있겠습니다. 민생 법안이 이 지경이 된 것과 관련해 채상병 특검법 저지에만 몰두하면서 법안 처리에 몸을 사린 국민의힘의 엄중한 책임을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국정을 끌고 가야 할 여당이 오히려 정치적 계산에 얽매여 국회 가동을 중단시켰으니 앞으로 무슨 명분으로 야당의 법안 처리 때 협조해달라고 설득할 것입니까? 특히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 특별법은 절박한 필요성에도 불구하고 좌파 단체들과 지역사회의 강력한 반대에 부닥쳐 오랫동안 진통을 겪어왔던 법안입니다. 이번에 절호의 기회를 놓친 게 어떤 부작용을 낳을지 우려가 아주 큽니다. 국민연금 개혁안도 합의 직전까지 갔지만 여당의 소극적 자세로 무산됐죠. 민주당 반성해야 됩니다. 이 부분은. 자, 21대 국회는 여러 가지 오명의 신기록을 세웠습니다. 2020년 6월 개헌 때부터 민주당이 18개 상임위원장을 독식하는 초유의 사태를 일으켰죠. 국회를 장악한 민주당은 시장 원리를 무시한 임대차법 3법을 강행하고 검찰을 무력화하는 검수완박법 등을 일방적으로 밀어붙였다가 민심의 역풍을 맞았습니다. 북한 정권의 요구를 수용했다는 비판을 받은 대북 전단 금지법은 지난해 위헌 결정을 받았습니다. 말도 안 되는 거였죠. 국무총리 해임 건의안과 장관, 판사, 검사 탄핵안을 통과시킨 것도 21대 국회가 처음입니다. 법안 처리율이 36.6%에 그친 것은 역대 최저 기록입니다. 국회의원 세비와 보좌진 급여, 각종 보조금을 합치면 21대 국회 4년간 운용 비용은 무려 1조 200억이나 됩니다. 이런 막대한 국민의 돈을 쓰면서도 이룩한 성과가 과연 무엇입니까? 상생과 협의는 실종되고 살벌한 정치 공방만 오갔던 기억밖에 남지 않는 것 같습니다. 이런 막장 국회는 21대로 끝나기를 제발 바랍니다. 이상 정치 홍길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